관련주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자, 두 번째는 이제 정책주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서는 이런 인맥보다는 좀 근거가 있는 그런 정책주를 좀 골라보자라는 의견들이 많이 나왔죠.
정책. 네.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라고 생각했는데 별로 안 나왔죠.
네. 네. <laughs> 근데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아니, 정책이 이렇게 부각이 안 되나요?
정책이 부각이 안 된 거야.
오,
정책을 말을 충분히 했었지만 이제 부각이 안 된 거고, 그만큼 시장에서도 이런 인맥 쪽에 조금 더 이런 재미가 더 있어서 그런 건지 그쪽으로 많이 가요.
맞아요. 그렇죠. 아니, 인맥주만 나오고 정책주가 부각이 안 될 만도 해요.
예.
사실 보면 지금까지 서로 네거티브만 엄청 많았지 맨날 뭐 대장동이니 장모니 뭐니 뭐 그런 얘기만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 정책이 부각될 타이밍이 없었죠, 애초에.
약간 좀 그런 선거 문화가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다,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윤석열 후보는 지금 현 정권이 가고 있는 그 원전을 다시 백지화, 없애는 걸 다시 백지화한다.
네. 그렇죠.
원전은 필요하다라는 쪽으로 지금 얘기를 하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대원전선, 삼부토건 이쪽이 되겠는데, 이쪽은 솔직히 정책주기는 하지만 세부적으로 파고들면 또 사외이사, 삼부토건은 또 뭐 선물 제공을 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네. 요것도 인맥. 아, 요거 재밌더라고. 삼부토건이 최근에도 한번 반짝했었죠.
그러니까
아니, 선물 <laughs> 제공 의혹이에요.
의혹 된 건 아니고,
그리고 선물 제공했다 쳐. 이게 뭔 관련주야. <laughs> 솔직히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만들고 이렇게 하니까 또 엮여 있는 거예요. 회사의 성격으로 그냥 묶여 있는 거고, 그나마 가장 가까운 게 에너토크였어요.
아, 네. 에너토크.
원전 시설을 이제 이렇게 만드는 그런 과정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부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나마 이쪽이 정책주로 좀 엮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네. 그리고 사실 원전 관련주, 특히 소형 원전 관련주들, 뭐 한전산업이나 한신기계, 뭐 두산중공업, 보성파워텍 이런 종목들, 그 원전 관련된 대표적인 종목군들이요, 모두 이 대선 후보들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원전은 그만큼 뜨거웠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일자리도 중요하잖아요.
아, 윤 후보 관련해서 일자리 얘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청년 일자리 관점에서 이제 아이비김영, 이게 편입을 하는 그런 업체였었는데 여기서 성인의 그런 취업 교육 같은 것까지 동시에 시장을 좀 확장을 했거든요.
네.
이제 그렇게 되면서 청년들의 일자리를 돕는다라는 측면에서 엮여 있고, 비슷한 관점에서 이제 메가엠디, 우리 약학대라든지 이런 의학 전문대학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제 그런 쪽에 대한 교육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이쪽도 엮여 있고, 그리고 윌비스라고, 이거 노량진 제가 옛날에 살았었는데, 이 윌비스가 있어요.
네네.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여기에 직접 봤지.
<laughs> 아, 직접 봤군요.
근데 그때 지금은 없어졌지만 이제 사시, 행시, 외시 이렇게 세 가지 고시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것도 좀 다뤘었고, 거기에다가 이제 조금 더 공인중개사, 변리사 이런 서비스들을 실시하게 되면서 청년 일자리 쪽으로 묶인 그런 종목들이 되겠습니다.
예. 예. 아, 맞아요. 이 교육 일자리 관련해서 항상 움직였던 종목들 익숙하게 기억나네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는 이제 도시재생사업 또는 도로를 지하화시킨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웹스라는 그런 종목, 그리고 데이터솔루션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얘기가 되고 있고요. 예.
확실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부동산 관련된 거.
아, 요즘 뜨겁죠.
현 정부를 가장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그게 부동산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윤 후보도 이 부동산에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한 것 같고, 사실 이 지사도 부동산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네.
공급 많이 하겠다고 같이 이야기를 했었죠.
그건 약간 공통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많이 집 짓겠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지사와 관련돼서 부동산으로 엮여있는 정책들이 좀 있습니다.
음. 아, 유명하죠.
일성건설이라든지 이스타코 이런 종목들 많이 좀 움직였었죠.
음. 네.
그리고 엔엑스나 범양건영, KD, 그러니까 사실 대형 건설사 말고 좀 소형 건설사들이 유난히 건설주들 전체적으로 움직일 때 말고 약간 그 대선 후보들의, 특히 이재명 후보의 입김에 따라서 좀 움직이는 성격이 많이 있었죠.
음. 음. 네. 그러네요. 음. 음. 네.
네, 그런 성격들이 좀 있었고요.
예, 이게 정책주는 저는 이 정도까지 좀 준비를 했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방금 부동산도 있었고, 코리아 센터나 이니텍, 요거는 이 소상공인 공공배달 앱, 배달 얘기 많이 나왔었잖아요.
예. 음. 이건 뭐예요? 아, 경기도지사 때 또 많이 했던 내용이죠.
그쵸.
예.
그래서 요게 좀 움직였었고, 무상급식 수혜주로 푸드웰이라는 거 좀 움직였었고, 그리고 우주항공 관련주들, 얼마 전에 지난해 말쯤이었나요?
음. 네. 아, 그렇죠. 음.
우주사령부를 창설 추진하겠다. 요렇게 해가지고 원래 우주항공주들이 이재명 후보와 관련해서 움직이지 않았었는데 요 한마디에 이 후보 관련해서 좀 움직이기도 했습니다만 오래가지 못했고요.
음, 음. 새로운 걸 파네요. 네. 음.
오히려 최근 가장 부각됐던 거는 탈모죠.
아, TS 트릴리온.
탈모 관련주.
많은 탈모인들이 봤죠. 예.
TS트릴리온 정말 제가 탈모 관련주가 이렇게 불을 뿜을 줄은 몰랐는데 정말 엄청난 관심 속에 탈모 얘기가 심지어 시사 프로그램에서 거론이 되고 이랬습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TS트릴리온이 엄청난 시세를 좀 내기도 했었죠.
네. 자, 이렇게 두 가지, 그러니까 인맥주하고 정책주를 나눠서 좀 말씀을 좀 드려봤었고요.
예.
이제 주주들을 위한 공약들까지만 딱 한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요게 좀 많이 나오고 있죠.
네, 이제 여러 가지 전방위적인 공약이 나오지만 우리는 어차피 주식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선은 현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이제 주식매수청구권 제도, 그러니까 물적 분할할 때 소액 투자자들이 피해볼 수 있는 가능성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네. 이놈의 물적분할.
이게 진짜
LG에너지솔루션부터 지금 뭐죠? 현대중 엔지니어링인가?
현대 엔지니어링은 이제 안 하기로 잠깐 안 하기로 한 거죠.
안 하기로 했잖아요. 미룬다고 하고.
예, 이게 그리고 국내 시장에서 수급을 워낙에 흔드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눈치가 하도 보이니까. <laughs> 와, 전 그 정도로 흔들 줄 몰랐거든요.
상당히 좀 매력적인 저는 보호 제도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꼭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카카오 또 그룹을 생각하면 또 최근에 또 먹튀와 관련된 얘기가 있었잖아요.
세상에 먹튀 얘기가 나오다니.
법적으로 잘못된 건 없지만 이게 도덕적으로 잘못이 좀 되니까 스톡옵션 갖고 먹튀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내용.
네. 네.
그리고 공모주를 허수청약 무슨 일경이 모였다 이런 거.
기관에서.
근데 그건 그냥 걸어놓기만 해가지고 그 돈이 나올 수가 없는데 나온 거죠.
그러니까요. 아니, 그럼 개인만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질서를 교란시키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방지가 돼야 되고, 그리고 마모지, 그리고 이 기관의 의무보유 확약을 강화한다.
음,
그러니까 갑자기 시간이 지나면 이제 확 물량을 샀던 걸 이렇게 풀게 되면 또 시장이 또 수급적으로 종목이 훅 떨어지게 되니까 이러면 또 개인 투자자들이 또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음, 그렇습니다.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여당 쪽에서는 포인트를 잡고 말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국힘 같은 경우에는
또 물적 분할에 관련된 것도 얘기하죠.
네,
신주인수권을 부여하겠다. 그러니까 물적 분할이 하게 되면 그 기존에 갖고 있던 개미 주주들이 피해를 워낙 받게 되니까 그럼 분할되는 거, 먼저 신주인수권 우선적으로 줄게.
네, 네,
근데 이게 무슨 소용인가 싶긴 해요. 사실 조금 달래주는 정도 아닐까 싶은데.
좀 더 근본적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요.
예, 예.
예.
어쨌든 물적 분할에 대한 그 소액주주들의 분노를 여당이든 야당이든 상당히 공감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또 장기 보유, 오랫동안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좀 우대 세율, 그러니까 세율을 좀 더 우대해 준다라는 그런 내용도 있고, 예.
음. 해줘야죠. 열심히 못했는데.
그리고 이게 나머지 게 좀 전 괜찮은 게 증권 거래세를 폐지한다.
음. 아,
어쨌든 간에 이런 세금이 계속 이렇게 있으면 솔직히 말해서 내가 잘해가지고 돈 번 건데 여기서 세금 왜 떼가?
예. <laughs>
약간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또 폐지를 하게 되면서 좀 더 이 주식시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이런 쪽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잘 나한테 맞는 후보가 누군지 한번 좀 생각을 잘 하셔서 5년에 한 번씩 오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선거니까 자기한테 도움되는 사람을 잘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아, 그리고 또 이제 대선까지 한 달 정도밖에 남지가 않았는데 정말 크게 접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죠.
네.
아, 후보들의 전략도 조금씩 약간 바뀌어가는 느낌이에요.
이젠 네거티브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워낙에 또 네거티브에 대해서 국민들이 별로 시선이 곱지가 않으니까.
둘 다 비호감이다 이러잖아요.
<laughs> 특히 이재명 후보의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또 강한 발언을 많이 했던 분인데, 예, 사실 윤석열 후보나 이재명 후보나 둘 다 안티팬층이 확고하거든요.
그래서 호불호가 더 강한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래서 이 후보 측에서는 많이 좀 의식했나 보죠. 상당히 좀 포지티브 전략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거티브를 좀 자제하는 모양새고요.
그리고 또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까지 좀 얘기를 하자면 어쨌든 여러 가지 인맥주만 봐도 여러 가지 공격할 게 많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난타로 당할 수 있는 그런 자기의 입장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토론에도 신중했던 거죠.
이제 슬슬 합니다, 토론을.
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최대한 공격도 막는, 그러면서 또 그 사이에서 약간 이렇게 카운터 펀치를 노리는 그런 전략으로 바뀌었다라는 부분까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지금까지 대선 테마주 말씀드렸습니다.